목소리 톤이 뭔가 유튜버인데요.
아, 반갑습니다. 예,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스트리머입니다. 뒷라인 힐 밴 한번 넣어놨어요.
말 나온 김에 할게요.
아나 잘라놨고요.
아나 개피.
해서디 잘랐습니다. 사이드 돌아와서 자르고 있어요. 자리야 보는 중. 자리야 반피에요. 좋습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나이스고요. 브리 1벤. 바스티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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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티온 1벤.
반.
나노 갈게. 자리야 재워놨어. 깨우지 마봐요. 자리야 나 잡으러 온다.
다시 뽕 받았다.
자리야 나 잡으러 온다. 자리야 one.
불 깠어요. 셋.
오케이, 나이스, 좋아요.